예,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아이고, 며칠 <laughs> 병원에 있는 관계로 우리 고객님을 만나보지도 못하고, 그래서 제가 지금도 아직도 완전히 나은 건 아닌데 잠깐 제가 방송을 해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 호접 아이들이, 예, 제가 지금 현재 관리가 제대로 안 되고 있고 해서 우리 고객님들께 정말 저렴하게 지금 현재 그 난초맘이 보유하고 있는 우리 호접이 한 17종 정도 됩니다. 예, 예쁜 아이들 많아요. <laughs> 예, 요런 아이도 있고요. 다소 예, 꽃이 조금 미비한 아이도 있고, 예, 그리고 몽우리가 많은 아이도 있고, 또 얼마 전에 호접 13종 했던 아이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대폭 할인해서 7종에 5만원에 우리 고객님께 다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 우리 고객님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7종에 5만원에 드리는 대신에 고객님, 나 이거 7종 주세요. 그렇게 지금 제가 현재 못해요. 못하고 제가 무작위로 보내드릴 텐데, 꼭 내가 7종 중에 이 아이 하나만큼은 꼭 가지고 싶다. 아, 이 아이는 내가 보유를 하고 있다. 하나의 정도는 제가 우리 고객님 편의를 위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제품은 우리 요 지금 17종 아이들은 포장하는 것도 물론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포장을 하도록 하겠지만, 혹시라도 뭐 조금 상했다든가 뭐 그랬다고 해서 반품을 요구를 한다거나 교환 환불을 요구하는 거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우리 고객님이 양해해 주시고, 올해뿐만 아니고 예, 내년에 보다 더 예쁘게 잘 키워서 우리 고객님 댁에 화사함을 보여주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난초맘이 긴급하게 잠깐 예, 방송을 켜봅니다. 난초맘은 3만원 이상, 5만원, 4만원, 3만원 이상은 주문이 가능하지만 이 호접은요, 7종에 5만원에 판매하도록 할게요. 대신에 배송비는 따로 받지 않겠습니다. 예, 많이 또 뭐 혹시 아, 나는 품종별로 다 필요하다 하시면 14종이죠. 그러면 제가 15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뭐 많지는 않으니까 우리 고객님이 그거 양해도 좀 해주시고, 예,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아이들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네, 요렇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난초맘이 되도록이면 다 우리 고객님 마음에 들게 하였으면 좋겠지만 <laughs> 지금은 그렇지 못해요. 그래서 제가 긴급하게 난초맘이 요 아이들, 예, 우리 고객님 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예, 호접을 1차로, 예, 난초맘이 아주 저렴한 가격에, 예, 7종에 5만원에 우리 고객님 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5만원이지만 7종에 5만원이지만 배송비는 따로 받질 않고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이 또 원하신다면 한 품종 정도는, 예, 그 아이를 끼워서 보내드리는 걸로 하고요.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지금 그러지를 못해요, 고객님. 그러니까 난 이 아이 빼고 주세요. 아니면 이 아이는 꼭 넣어주세요. 한 품종 정도는 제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빨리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고객님 곁으로 가도록 해 볼게요. 예, 항상 우리 고객님께 감사드리고요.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예, 오늘은 17종, 예, 오픈 7종에 5만원. 예, 요렇게 우리 고객님께 소개시켜 드리는 걸로 예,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세요, 우리 고객님들. 예. 이상 난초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